2주 전에 100년 동안이라고 하는 그런 그 출판사가 제게 책을 보내줬습니다. 제목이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은 나라, 기대할 것 없는 정권, 기댈 것 없는 국민, 김종혁이라고 하는 분이 이 책을 지었는데, 안에 가서 읽어보니까 김종혁이라고 하는 분이 이 중앙일보 아마 편집장을 하시고 아마 저보다 나이가 한 살 어린가 같은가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그래서 금방 아마 은퇴하신 것 같은데, 아마 훌륭한 그런 그 기자시고 지금까지 많은 것들을 이렇게 좋은 것들을 편집도 하고 이렇게 해서 신문을 통해서 알리고 한 아주 유명한 그런 그 기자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목이 너무 좋아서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은 나라, 저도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거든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죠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뭘 잘못했는가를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돼요. 지난 4년 동안 도대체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뭘 잘못했는가, 이거 이해하지 못하면은 또다시 역사가 또다시 반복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내년 이맘때 되면 이제 대통령을 다시 이제 선출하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그때 가서 또 뽑으면 안 되거든요. 또 그러려면 뭐가 잘못됐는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, 제가 본 책들 가운데 지난 4년 동안 이 보통 사람들이 종북 주사파 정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도대체 뭘 잘못했는가, 그걸 낱낱이 길게 적지 않아서 다 낱낱이 다 적어놨어요. 무엇이 잘못됐고 어떤 것들을 고쳐야 이 나라가 올바로 될 수 있는가. 다시 이런 나라 또 경험하게 되면 대한민국은 역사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. 이걸 꼭 기억을 하시고 정말 두 번 다시 이런 나라를 경험하고 싶지 않으시면 이 책을 좀 한 권씩 가지고 가셔서, 특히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이게 어떻게 이런 나라가 생길 수 있는 걸 좀 보시고, 이런 거 읽고 그러면 논술하기도 아주 굉장히 좋고 하니까 기자가 잘 써놨어요. 매끈하게. 그래서 이 출판사에 좀 전화를 해서 출판사 사장님께 이 책값이 15,000원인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걸 살 수 있겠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하기로 <laughs> 이렇게 해서 100권을 가져왔는데 여러분이 오늘 다 사셔야 돼요. 왜 그러냐? 이렇게 사줘야 이런 분들이 자꾸 좋은 책을 내주거든요. 맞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애국이 다른 데서 애국이 되는 게 아니야. 돈을 풀어야 애국이 됩니다. 돈을 풀어야. 그렇게 하니까 한 집에 하나씩 꼭 가지고 가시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주시고 이렇게 이제 해서 정말 다시는 이 끔찍한 이런 나라가 반복이 되지 않도록. 이건 죄악입니다, 여러분. 죄악. 그래서 제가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이제 앞으로 1년 있으면 선거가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그래서 이 종북 주사파 정권 이거를 대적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, 대한민국의 헌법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, 사유재산권을 지켜줄 수 있는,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자유, 양심의 자유를 줄 수 있는 이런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걸 놓고 저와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 이 악한 자들을 쳐부술 수 있는 더 강력한 자가 나와야 쳐부술 거 아닙니까? 구약시대 그 아합이라고 하는 그런 악한 자가 지금식으로 하면 종북 주사파 정권이에요. 이걸 하나님이 멸하시려고 예후라고 하는 더 강한 자를 하나님이 들어서 아예 그냥 아합의 씨 자체를 다 완전히 멸절시키는 그런 일을 하나님이 하세요. 그런 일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. 이러한 그 절실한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 나라의 자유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지도자를 하나님이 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간절한 심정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아침 저녁으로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계기가 되면 또 이런 분을 모시고 한 2시간 우리가 오후에 도대체 뭐가 잘못됐는가를 그 유명한 그런 그 기자의 그런 연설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는 그런 시간도 좀 저희가 가지려고 합니다. 목사가 이 정도 이야기할 때는 정말 모든 것이 너무 위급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. 기독교인들이 특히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에게서만 온다 기억하시고 아침 저녁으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